내가 마지막에 1 넣었다.
1 짱이다.
짱이다.
우와.
아! 장난쳐 씨. 아, 35 35 35.
그래, 35.
빨리 해, 35.
35
보지 마. 가리지 마. 가리지 마.
35.
클릭해줘. 끌으라.
35.
그거 세 번째 거야.
그래, 35.
그거 세 번째 거야. 세 번째 거라고? 세 번째 거 아니야?
뭐지?
아마도.
저기요. 저기 아저씨 24가지 넣어야 되거든요. 아저씨.
4, 4, 16 곱하기 4.
아저씨 24가지 다 넣으실 셈이에요, 아저씨.
다 넣어볼래?
참.
야, 저 subtract 마이너스 6 해야지.
미국 서기로
아니지. 아니다, 아니다.
와, 우리 지금 알고는 있는데 지금
야, 잠깐만, 내가 식을 적어서 한번 해볼게.
아니, 어떻게 집어넣어야 될지 모르겠어.
야, 식을 적어서. 야, 그러면 7분의 x 플러스 6 마이너스 6 11 마이너스 6 그냥 빼면
아니, 저기서 이거 맞기 전에 절대 못 넘어가는 거야.
5.
진짜 이거
그러면 이걸 나눠야
야, 여기 힌트 있다, 힌트.
힌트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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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 진짜. 힌트 있었어.
먼저 빼고.
You from both sides.
먼저 빼래.
아, 이거 알고 있다고요, 이거.
야, 빼, 야, 빼고 곱하고 답인데? 야, 빼고 곱하고 답인데?
진짜?
어.
맞네. 그럼 이거 이거네.
빼고
곱하고 끝.
답.
답.
오.
아, 뭔데 이거?
아, 써봤다.
안 되겠다.
일단 이거 답은 10. 아, 10이란다.
스텝 3야.
스텝 3.
똥 싸지 말래.
어, 스텝 3 맞다.
아니다. 스텝 3 이거 틀렸다, 이거.
마이너스 5 더하기 4 어떻게 마이너스 9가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저거 마이너스 9분의 1이잖아.
아니, 마이너스 5 더하기 4가 어떻게 9가 돼? 마이너스 9가 돼?
36분의 1이잖아.
5 더하기 4가 9가 되는 거야.
아니네.
아니다. 마이너스 5 더하기 마이너스
스텝 2 아니야? 아니, 스텝 3 아니야?
2번 찍으면
내가 스텝 3라고 말했잖아.
더하면은
아, 하면 되지.
스텝 3.
마이너스 13 해야 되는 거야.
3 3 하래, 3 하래.
이거 맞아. 내가 장담한다.
어, 맞잖아.
끝.
몇 점이야, 몇 점이야? 이거 찍는 재미가 있는데, 이거 찍는 재미.
야, 무조건 700 나온다.
우리 방정식 풀지 말자. 딴 거 풀자.
야, 그거
야, 이거 랜덤으로
아, 방정식 힘들다.
야, 다음 거 넘어갈래? 딴 거 풀래?
다음 거 넘어가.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